느낌이 믿음직스럽지 않았나 봐, 우리가.
어? 황금이다, 황금. 한번 따라가 본다.
오, 포지셔닝 좋다.
근데 트렌가?
그래.
어디냐, 우리 아나?
돈다.
아이고.
그래, 돌았어.
아이고, 힐 밴.
1, 2컷.
뒤에 트레 있었어, 뒤에 트레 있었어.
겐지 반피?
아이고.
이가 없었나? 까비?
하나 보는 중.
나이스. 내가 나 많이 버텼어.
그래.
우리가 잡고 있잖아. 구나 아나 물어서 정신없게 안 잡아도 돼. 안 잡아도 돼.
와, 나이스. 왜 이렇게 잘해?
1컷.
와!
아니, 쿠키를 다 벗어야 되는데 너랑 나랑 그거 했어.
아.
강강술래. 뭔지 알지?
우리 브리기테만 잘하면 되는데 이제 그지?
그건 맞아. 겐지 들어왔다.
어, 뭐야. 나 헤드 맞았어.
뭐야?
와. 뭐 한 방이야, 왜?
예. 아, 나 힐 밴 맞았다. 씨.
아이씨. 아, 이게 아이고.
힐 밴 맞.
너랑 나랑 갈렸어. 아니, 근데 우리 둔피 저기 밖에 있는데 왜 애들이 다 안으로 들어와?
오, 트레가 잘하네.
쟤 뭐랑 싸우는 거야, 그러면?
모르겠어. 나 상대 트레 굉장한데?
이게 약간 둔피끼리 게임하는 것 같은데.
트레 아니 빠꾸가 없네 우리 둔피.
아, 튕겨냈다, 씨.
아, 벌 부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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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착! 오케이, 막았다.
아, 이 새끼 나 존나 보네? 뒤지고 싶나 보다.
이건 좀 감정적인 뽕이 아니야, 이거? 석양 없음?
기다렸다가 비비세요.
오케이. 트레 왔다.
트랩, 트랩, 피 없어.
잡았다.
반피야. 트랩 반피.
내 거 있는 거지 하나.
응, 항상 있어.
어, 저 애들 개 아프네, 쟤? 왜 이렇게 잘 쏘냐?
이거
아니 어떻게 힐을 줘야 되지 내가.
앞에서 하는 게 맞아.
앞에서 해야 되나 보다. 앞에서 나가야겠다. 이제 겐지궁 안 오나 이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이거 우리 살 수 있나? 쟤네 거점으로 갈라나?
그래, 개삐야.
아, 와, 풍참을 하네.
아이고.
아.
<laughs>
아, 야타가 났나?
아니야, 지금 잘하고 있는 거야.
겐지 공 썼지, 저기.
어?
겐지 반피.
튕겨내기 빠졌고.
겐지.
좀만 앞으로 당겨줘.
아니, 나 가고 있는데 자꾸 들어가면 어떡해.
아, 그니까 제가 너무 빠꾸가 없어, 둠피가.
<laughs>
아이고.
야, 뒤에 석양킹 못 돌았구나.
못 들어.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조졌다.
트레 필인데? 빠졌나?
토끼 같은 거 나 하나만, 아, 됐다, 아니다.
줬어, 줬어.
어. 토끼네. 이 감, 잘 안 온다, 이 감이.
어디 갔어?
반피.
어디 갔어?
빠졌.
왜 그랬어?
트랩 할 수 있는 거 못 봤지? 있겠다, 이거. 저건 있다. 저건 느낌이 왔어. 느낌 왔어, 느낌 왔어.
왔어, 왔어, 왔어. 뒤로 가, 오케이, 뒤로 가.
어?
그래, 내가 봐줄게, 최대한. 반피. 역행 뺐고.
역행 빠졌어. 이거 앞으로 당겨줘야 돼. 오케이. 어, 뭐야? 어? 뒤돌았는데?
방벽을 내려놔야 돼.
아니야, 등에 부착됐어, 지금. 나 뒤돌았는데.
트레 컷.
그럼 일단 트레 잡았으니까 한 템포 쉬어. 무조건 힐 줘야 돼.
아나 컷, 아나 컷.
아, 우리 안아 죽으면 편한.
겐지
내가 죽었다.
아이고.
반피! 겐지 피!
할 수 있나?
나이스. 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냥 살면 돼. 우리가 살면 돼.
아,
힐 밴 각이다!
죽을 줄 알았는데 안 죽네. 미안. 이거 못 밀면 내 탓임. 미안.
어, 알고 있어. 걱정하지 마. 기타 탈 거임.
아, 나이스!
<laughs> 나이스!
겐지, 겐지, 겐지 뭐야? 겐지 뭐야?
겐지 왔다.
비비지 마! 그렇지.
어, nice, nice, nice.
어.
개멀어, 일로와.
개 가까운데, 우리는? 뒤에 온다, 겐지.
에이드.
어디에요? 여기에요.
어디에요? 거기에요?
아, 이 저감도라서 씨발 펄스를 못 막은 게 존나 씨. 어이가 없네. <laughs> 트레에서 왼쪽이에요.
등에 붙으면 죽어야지 뭐.
앞으로 나와야 되는데.
우와, 포커싱을 해버리네.
아, 이 둘이서 나를 아주.
이쪽으로 빼야겠다.
아, 벌써 씹혔다.
그쪽으로 뺐네.
아.
어, 나이스.
그쪽보다는 겐지랑 반대편으로 가야 돼.
아니야, 글로 갈게.
아, 뽕 줬네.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여기 자탄 오나?
형 쪽에 붙자, 형 쪽에 붙자, 이거. 아니, 이거 왜 비볐지?
아, 씨.
아, 이거 존나 막하네, 게임.
오. 어?
아, 방벽 뭐야.
어, 아.
아,
공 줄 걸 그랬나 그냥?
겐트만 있으니까 내가 그냥
이거 누가 쳤냐? 재웠는데. 잡았네. 나이스. 이거 해볼만 하잖아 이러면.
미안하다, 내가 쳤어.
봐봐.
아니야, 잡았으면 됐어.
겐트만 아, 근데 방벽을 받고 오네. 어, 근데 이겼네?
솜브라 나왔다. 이거 내가 바꿀까 이거?
아, 뽕 줘서 이겼니?
해볼만 한 것 같아서.
누구 뽕 줬어?
나 둠피가 피 반이어가지고.
자리야 나왔어.
지금 저기가 1, 2R이라서 손보라 돼?
응, 솜브라 해야 돼.
솜브라 왠지 이쪽 올 것 같은데.
트레 왼쪽. 필.
그래, 뭐다, 반피야.
이쪽에 붙어, 이쪽에 붙어. 트레 왼쪽이면 이쪽에 붙어.
우리 이제 솜브라가 오겠지?
자리야 방.
개오반.
트레 개피. 트레 필!
트레 필 아니에요, 이제.
아, 방벽 주네?
아, 됐다. 됐다.
와, 방벽을 주네, 씨.
아, 방벽, 씨.
씨, 끊으려 그랬는데, 씨.
아, 방벽 줬어, 씨. <laughs> 개짱네.
강밀로 안 끊길 텐데?
안 끊겨? 아, 이거 나 집결 버릴까, 그냥?
아니, 해봐.
아, 라운드를 져버렸네.
괜찮아. 아직 많이 남았잖아. 저거 살 수 있냐?
아이고! <laughs> 볼까?
아, 궁 아끼지.
아이고, 감사 담다.
너무 감정적인
저쪽이다.
별로 올 거야, 어차피.
Oh, shit.
아, 둠피가 너무 제멋대로라서 이게 조율이 안 되네.
5인큐를 해야 되는데 아쉽네. 해보자 일단. 최대한. 우리끼리라도 맞추면 되지. 최대한 간다.
근데 제가 그냥 잘하면 돼.
빠꾸가 없어.
이거 공을 왜 쓴 거야?
모르겠어요. 좀 막 하잖아 게임을.
빨리 가려고. 빨리 가려고. 야, 여기 자리야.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아, 좆됐다.
아니!
아, 미안.
와! <laughs> 구르는 타이어 됐다.
<laughs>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구르는 타이어.
아니 근데
아,
타이밍을 잘못 굴렀어.
형이라도 살았어야 되는데.
쏘리, 쏘리. 아, 순식간에 갑자기 부착돼서
타이밍을 하나 둘 셋 하고 굴러야 되는데 못 굴렀어.
아, 형이라도 할 수 있었는데. 아, 이거 공짜로 날려버렸네. 아이씨, 나한테 부착을 못하니까.
놀랬다, 씨. 딱 구르는 거 누르는 순간 부착됐어.
아, 할 수 있나 이거나?
내가 그렇게 주고 있어. 그렇지!
뒤져.
와, 이거다 이거다. 가자.
부셔.
자리 혼자잖아.
그렇지, 그렇지.
뒤에 솜브라.
이 힐러밖에 없어.
신발아 일로 갔어.
그냥 거점 먹는.
뭐야 저게 뭔 일이야 저거.
다 잡아버리네.
막 자고 수면
됐지.
쟤가 잘한다.
없다는 거. 수면 없잖아.
아, 이 랠리턴을 자탄을 어떻게
아이고.
뭐 하나 잡았어야 되는데 잘
나왔으면 됐어.
나이스.
잡았다 진짜.
나이스.
뭔가 힐 밴 들어갔어. 뭔진 모르겠어. <laughs> 뭔진 모르겠어.
자리야였어, 자리야였어.
아이씨, 제일 쓸데없는 거.
일단 집결턴을 너무 막 썼네.
아닌데? 잘 썼는데?
쟤네가 들어올라다 만 거 같아 집결 때문에.
뽕 있어 나.
트레, 트레.
야, 힐 밴이다.
아, 시댕.
와, 좆됐다. 너무 몰려있었다 우리.
내가 뺄게 이거.
우리 99야. 한 번만 먹으면 돼.
야.
아, 이거 궁 다 뺐으니까 일단 해봐야겠다.
아니야 그거.
아, 이게 랠리가 없어. 이거는 변수를 노려야 되는 건가?
그지?
아, 모르겠다.
아.
아니야, 일단 최대한 해보자.
으아.
맞춰서 해보자.
아, 왜 2라운드 질 것 같아. 이거 자탄이 와가지고.
괜찮아. 그럼 다음 턴 가면 되지. 우리 궁 찾아.
그럼 내가 지금 젠야타를 했어야 되는데. 큰일 났네.
아니야, 빨리 와 그냥. 나이스.
나이스.
잘해, 해킹.
오케이, 1인궁.
호라 힐.
자리야.
나이스.
자리야, 그거 없어.
아, 1인궁.
여기 뒤에 힐러 다 있다.
아, 방벽 없네.
조졌다 이거.
나이스, 잡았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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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었어.
쟤 잘 쏜다, 일리아리.
살아봐 호준아. 상대 트레 왔어 호준아.
아, 우리 둠피 죽는다.
아이고 살아야 되는데 이거.
아이고, 안 되네. 아, 1인궁 잘 뺐는데.
까비.
피커 나쁘지 않아. 그거 좋았다. 다음 어디야? 우리가 더 빠르다. 비슷하게 오겠다 이거.
일로 올 거야, 바로.
형 솜브라 했네요.
응.
이거 오는 솜브라 좀 해킹 좀 해.
나 왜 걸리냐?
트레나. 아 이렇네. 아 못 지었다.
역경 없잖아, 이 새끼. 아, 손불 없어? 맥이야?
아 일리아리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네.
쟤도 궁 없어서 뺐나 봐. 뭐야, 졸로 와? 뭐야, 이거.
와, 씨, 어떻게 맞추는 거야? 트레! 트레 컷!
우리 기다려, 우리 기다려.
나 돌게. 아, 맥.
백필.
나이스 나이스.
아나, 아나, 아나 컷. 트레 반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트레 역해. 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우후!
아, 이거 이 턴이 왔어야 되는데. 아, 저기 딜러 멘탈 터져서 또 바꿨다.
숨어 있다가 뒤에서 조져야 되나 이거?
120 뽕 다 오는데.
꼭 누구 줘야 되냐 이거? 이거 형 줄까 그냥? 형 EMP 터트리면 바로 줄게요.
아니, 둠피 줘야 돼, 둠피.
오케이 오케이 둔피.
여기 트레. 트레 뒤로 돌아.
지금 줘야 돼.
아, 야, 헤드 맞았어.
트레!
뭐 헤드야.
아,
뒤에 뒤 틀부터.
아,
와 다 죽었네. 아니 이거 열상 EMP 안 맞았나 저거? 일리아리?
안 맞았어?
한 번만 이기면 된다 한 번만.
궁이 다 날라갔다.
상대는 EMP
아이고, 까비.
안 있나?
왔다, 일로. 얘네. 아, 이거 트레 못 잡은 게 너무 그거다.
몇 개 빠졌고.
역행 없어.
일리아리 좀. 어!
어! 아 헤드
아,
아니, 저 어디서 쏘는 거야, 이 새끼들.
맞았다. 아 변수 개해봐네 이거.
아니, 이거 가면 안 되는데.
그냥 들어가는 거 나도?
아, 못 가겠다. 빠지.
둔피 오면 가자 이거.
트레 반피.
네, 역행 빠지고.
이거 그냥 궁파밍만 해요 이거.
그냥.
홀.
역행 뺐어.
나이스.
아, 아니, 해킹했어.
아이고.
아, 야, 교환이에요, 교환. 들어가야 돼.
뛰어 들어가요.
해킹? 메인에. 아, 궁, 씨.
아.
아, 둠피야 너무 막 들어간다.
1, 2.
이거를 바꿨으면은 해볼만 했을까?
아.
나가 너무 어렵다.
아, 14 데스, 씨발.
<laughs> 아, 이거 역시 고른 거 나온다.
아.
<laughs>
맞네. 구르는 타이어.
근데 굴렀는데 왜 죽었지?
타이밍을 못 맞춰.
그러니까 터질 때 굴러야 돼.
아.
아, 이거 진짜 개발린다, 개.